<laughs> 보자! 얘들아, 집중, 집중. 잘 봐. 562번. 공통근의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공통근이 둘 다 구할 수 있는 식으로서 공통근이 나오질 않아, 실제. 그건 너무 쉬운 문제니까, 맞지? 그냥 인수분해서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 봐봐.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i야. 잘 들어봐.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야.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는 0이야. 대신 abc가 실수야. 밑줄 좀 쳐야지. 실수란 조건. I가 있는데 실수란 조건은 좀 특별한 조건이죠. 맞죠? 공통근이 가질 때, 공통근이 있대. 얘랑 얘랑. 공통근이 존재한다. 잘 봐. 그러면 얘가 이 방정식의 근인데 반드시 이 근도 가질 수밖에 없어. 켤레근을. 여기까지 얘 가지. 나머지 하나의 근이 있다고 치자. 알파. 그럼 얘가 공통근일 수 있어? 말해봐. 응? 얘가 공통근일 수 있어? 얘가 공통근이면 얘도 공통근이 돼. 왜? 그게 핵심이야. 얘가 공통근이면 얘도 공통근이 될 수밖에 없어. 이해를 해야 돼. 왜? 얘가 계수가 실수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게 몇이 돼야 돼? 2야? 그래서 얘는 공통근이 될 수 없는 거야. 이렇게 니들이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공통근이 결국 알파니까 얘가 m이라 놓을 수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괜찮지, 여기까지? 그러면 이 식을 <clears throat> 잘 봐. A, B, C를 다 모르는 상태로 풀려면 힘드니까 얘 가지고 식 만들어. 맞지? 3차식을 식 만들려고 그랬지? 식 만들면 x제곱, 합은 반대, 곱은 뭐야? 그대로지. 그 부분 그대로. 됐어? 그리고 x-m은 0이라고 이렇게 한 번에 설정이 돼버리는 거야. 괜찮니? 따라와? 괜찮지? 이 방정식의 근도 공통근이 m이니까 m제곱 더하기 an은 이렇게 두 개씩. 결국 a에 관한 식이니까 a하고 m만 관계식을 찾으면 끝나는 거야. 맞지? bc 관련 없어. 관심 없어. 그러면 a는 2차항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m과 마이너스 2가 이게 a일 수밖에 없어. 맞아, 안 맞아? 2차항의 계수로 보면. 맞지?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m제곱 <clears throat> a 대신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 m 플러스 2는 0.
정리하면 m제곱 사라지고 빼기 2m은 2다. m은 1이다. m값 끝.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게 공통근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냐는 얘기야. 알겠니? 이런 게 공통근 문제야. 563번. 보자. x세제곱 4x제곱 k 플러스 3 x 빼기 k는 0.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1과 알파와 베타다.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될 때, 이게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된대 또. 그리고 나중에 k값을 구하래. 갑자기 m분의 n이래. m 더하기 n값 구하래. 3차식이야. 근과 계수의 관계 좀 나와있지. 그러면 뭐해? 여기서 곧바로 써? 아니라고. 무조건 근을 구하라고. 아니, 안 구해도 알 수 있는 건데 알려줬네. 1 넣어봐. 0 돼, 안 돼? 돼. 그래서 얘를 2차식까지 줄이라고 무조건. 뒤에 뭐야? 암산해. 아무도 안 해. 3x. 내가 하면 되지 뭘. <laughs> 됐어? 그러면 당연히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뭐다? 알파와 베타다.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다? 3이다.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다? K다. 이렇게 알아낼 수 있죠. 괜찮지? 그러면 이 세 개가 직각삼각형이 돼야 되니까 피타고라스란 얘기지, 맞지? 물어본다. 누가 제일 길어? 이 조건을 보면 1이야? 왜 아니야? 선생님 얘는 합이 3인데요. <laughs> 얘가 아무리 작아봤자, 둘 다 작아봤자 1.5, 1.5야 사실. 둘이 같을 때가 제일 작을 거거든. 맞지? 얘 만약에 얘가 1이야. 그럼 얘가 2가 돼버리잖아. 맞죠? 1.5, 1.5일 때가 둘이 제일 작을 때야. 같이 같은 때. 그래서 당연히 누군지 모르지만 여기서 제일 긴 길이가 나올 수밖에 없어. 합 때문에. 알겠지? 그러면 알파든 베타든 상관없어. 하나만 잡으면 돼. 아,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고 하자 그냥. 그러면 뭐야? 알파 제곱은 1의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면 됩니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뭐야? 알파 1차, 2차니까 대입으로 풀어도 돼. 근데 이렇게 풀어도 나쁘지 않아. 합차니까. 합이 3이래. 그럼 알파 빼기 베타는 뭐란 얘기야? 넘기니까 3분의 1이란 얘기야. 이해가 안 가? 빼기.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이니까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어도 됩니다. 둘이 더하면 2알파는 3분의 7이네? 뭐 알파야? 6분의 7이야? 뭐 이따위야? 아, 3분의 7이 아니라 3분의 10이죠? 3분의 5다.
<clears throat> 엄청 틀리네 계산. 베타는 3분의 2입니다. 맞죠? 3분의 4다. 계산도 못해. 바보 아니야. 바보 바보. 그리고 8에 9분의 20 K. 그래서 더하면 29. 이렇게 해서 마무리돼요. 알겠니? 괜찮아? 564번이 부정방정식에 거의 자주 나오는 스타일의 조금 복잡한 부정방정식 형태야. 별표에서 이 정도 부정방정식은 풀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학교에서 나오는 부정방정식 문제를 풀 수 있어. 좀 어려운 문제를. 이게 내 기억으로는 대원여고에 나왔어요. 숫자도 안 바꾸고 똑같이. 대원여고 쓴 사람 없나? 미안. 대원여고 얘기 안 할게. <laughs> 근데 적어놨는데 기억을 못했어. 응. 대원여고 아무도 안 썼구나. 네. 보자. 빨리. 학교 발표가 1일 하나? 1? 12월 1일? 2월 1일? 자기가 쓴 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안 돼도 너무 서글퍼하지 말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한 명 정도는 안 됩니다. <laughs> 작년에 봤을 때 한 명 정도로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상학교 갔다고 울고. <laughs> 근데 잘 다니더라. 좀 지나면. 알겠지? 너무 알겠죠? 그게 자신이 됐다고 너무 세상을 원망하지 마시고 결국 어디 가든 자기 학교 나름이야. 서로 다른 세 정수근. 봐봐. 부정방정식 꼴이라면 뭐야? 세 정수. 아, 맨날 나오는 세 정수, 세 정수. 밑줄 쳐서 세 정수란 표현을 기억하시고요. A는 50 이하가 되고요. B도 50 이하가 된대. 어떤 범위를 정해주고 거기 안에서 찾으라는 거니까 부정방정식 꼴이 나오겠죠. 그러면 잘 봐. 서로 다른 세 정수야. 세 정수. 뭐 알파, 베타, 감마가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서 근과 계수관계를 쓰려고 하면 안 된다고. 무조건 몇 차에서 해결한다고? 다? 2차에서 해결하는 거라고. 2차에서. 뭐 넣으면 0돼? 이렇게 말하니까 보이지? 뭐 넣으면 0 될게. 딱 봐도 마이너스 2겠네. 설마 다른 거 넣으면 되겠어? 얘가 딱 사라지면 마이너스 8인데? 마이너스 8a 플러스 8b 마이너스 8b 플러스 8a는 0. 그러면 x 더하기 2가 되고 뒤에 맞춰. 뭐야? 생각을 해. 그래야 잠이 안 와. A, X제곱. 맞아? 뒤에. 말해. 2A는 사라져야 되지. 그리고 2B는 나타나야 되지. 맞지? 2A는 사라지고 2B는 나타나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상수항 마지막에 4A가 존재해야 됩니다. 됐죠? 조립제법 쓰면 안 돼. 연습해. 식줄인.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나머지 하나의 근을 알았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2와 알파 베타란 얘기야. 알파 베타. 그럼 여기서 당연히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정수라는 조건이 나왔을 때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식 세운다로 배웠잖아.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니까 a분의 마이너스니까 2a 빼기 2b가 되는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4라는 조건이 나옵니다. 와우! 이거 좀 예쁘게 좀 쓸까? 예쁘게 쓰면 2 마이너스 a분의 2b가 됩니다. 여기서 찾는 거지. 부정방정식이니까. 곱해서 4가 되는 숫자? 1, 4, 2, 2. 그 다음에 뭐야? 4, 1, 마, 2. 이거 반대로 써봤자. 반대로 써봤자 의미가 없어. 그냥 이렇게만 쓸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2, 2. 더 이상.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게 네 가지가 있네. 맞죠? 바꿔 써봤자 똑같아. 결국 모르는 거 모르는 거니까. 여기서. 괜찮니? 그래서 안 되는 거 골라. 빨리. 얘 돼, 안 돼? 돼요. 얘 돼, 안 돼? 안 돼! 서로 다른. 그래서 두 개가 사라져. 그러면 첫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 경우일 때는 5란 얘기야. 그러면 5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5는 2-a분의 2b가 돼서 a분의 2b는 마이너스 3이 되고 2b는 마이너스 3a를 만족하는 정수를 찾으시면 돼요. 대신 이 범위 안에서. 되게 자주 나와 이런 표현. 알겠니? 그 A에다 뭐 넣을래? 제일 먼저. 뭐부터? 1 넣으면 환자야. 무조건 짝수 돼야 돼, 짝수. 오케이? 얘가 2가 있으니까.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2부터야. 됐지? 0 되면 안 돼. A가 0이 되면 3차식이 사라져서 3차 방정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A가 0도 안 되고 됩니다. 이렇게. A가 2면 B는 마3. A가 4면 B는 마6. 점점점 점점점 어디까지? A보다 B가 빨리 증가하니까 B가 마지막 3의 배수 48까지. 그럼 몇이야, 여기 때는? 16. 16 곱했으니까 30인가? 16, 16. 됐죠? 됐나? 몇 쌍? 16쌍이 나옵니다. 이것만 되니?
A가 마이너스 상관없잖아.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4, 6. 마이너스 32부터 48까지. 얘도 16쌍. 그래서 32쌍이 나와요. 근데 잘 나와 진짜 이 문제. 은근히 잘 나온다. 맞죠? 맞을걸? 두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일 때? 이번에는 마이너스 5일 때. 그러면 마이너스 5는 2분의 a분의 2b가 돼서 a분의 2b는 7이 되네요. 됐죠? 2b는 7a가 돼서 A가 2, A가 2면 b는 7. 이렇게 해서 4, 14, 점점점 7의 배수 7, 7에 49까지 가겠네요. 7 곱했으니까 14까지 해서 7쌍이 나옵니다. 반대도 똑같이 나오겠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점점점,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49, 7쌍. 그래서 14쌍. 얘랑 얘랑 더하면 내가 구하는 순서쌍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46쌍이 나옵니다. 됐죠? 46개. 이게 부정방정식꼴에 3차식으로 주어졌을 때 많이 하는 방법이야. 결국 2차 세계라는 거야. 알겠지? 그게 머릿속에 확 잡혀 있어야 돼. 괜히 어설프게 3차에서 건들면 안 돼. 그러면 진짜 빠이빠이야. 머리만 아프고. 알겠어? 괜찮니? 나오면 풀 수 있겠어. 정말 잘 나와. 부정방정식꼴을 좋아하는 3차 방정식. 565번은 쌓기나무인데 기억이 나니? 쌓기나무 가물가물하지? 쌓기나무. 쌓기나무는 아이들아 어디서 개수를 찾아야 되니? 먼저 중심이 제일 먼저 어디에서 니들 찾는 게 쌓기나무의 핵심인지는 아니? 윗면에서 보는 걸 그리는 거야. 거기서 찾는 거야. 개수는 이제 여기다가 앞면일 때를 쓰고 여기다가 옆면일 때를 쓰는 거야. 이 정도만 기억하면 돼. 쌓기나무는. 알겠지? 앞면에서 이제 봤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보는 거야 이제. 근데 앞면에서 봤던 게 그림이 나왔지 여기에. 맞지? 그럼 여기는 당연히 일일이 돼야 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봤을 때 안 보여야 돼. 하나밖에, 한 칸밖에 없어야 되거든. 상상되니? 그럼 여기다 1이겠지 여기도. 괜찮지? 이제 옆면을 보는 거야. 옆면. 이렇게 보면 이쪽에도 무조건 두 개, 이쪽에도 두 개 들어있어야 돼. 맞아 안 맞아? 맞지? 이렇게 보는 거니까. 옆면 그림이 두 개, 두 개. 그래서 여기가 두 개가 되는 거고 두 개가 되는 거고 여기는 한 개가 되는 거야. 알겠니? 무조건 윗면에다가 그리는 겁니다. 이 상황을. 쌓기나무 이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죠? 총 몇 개야?
8개야, 8개. 맞지? 8개. 개수를 8개 세야 돼. 하나당 부피가 x, x 더하기 1, x 더하기 2. 이게 8개 있대. 그것의 부피가 7x 세제곱에 28x 제곱에 20x 더하기 5래. 이거 전개해서 열심히 연립방식 풀면 돼. 8, 얘 먼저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니까 거기다 x 곱하니까 8x 곱하니까 8x 세제곱에 24x 제곱에 플러스 16x야. 얘는 그대로 쓰고 넘겨서 x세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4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4x 넘기면 마이너스 5네. x에 뭐 넣으면 0 될 것 같아? 1 아니면 5겠지 뭘. 맞지? 1은 아닌 것 같으니까 x에 5 넣으면 125 5 넣으면 25 곱하기 4 100 25 0 되네. 그래서 답은 x는 5야. 알겠지? 활용 문제 이렇게 푸는 거야. 됐나? 마지막 566번. 얘들아, 심화 문제 제발 관심, 관심, 지극한 관심 좀 가지세요. 실력이 그냥 늘진 않아요. 진짜. 계속 풀려고 노력하고 다시 집에서 풀고 영상 보고 아 저렇게 풀었구나, 저걸 기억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실력이 늡니다. 심화 문제는 진짜 정말 더딥니다. 실력 느는 게. 봐봐, 접는 문제야. 얘들아, 접는 문제의 가장 핵심이 뭐야? 뭐야? 접는 문제의 가장 핵심이. <laughs> 같은 거 찾는 거야, 같은 거. 접었을 때 같은 거 찾아야 돼요. 너랑 너랑 같구나. 너랑 너랑 같구나. 너랑 너랑 같구나. 그리고 동위각 있으면 동위각 찾고, 이게 억각 있으면 억각 찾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요. 뭐 얘를 x 놓고 여기는 얘가 8로 나왔나? 얘가 a로 나왔나? 이렇게 나왔을걸? 맞지? 그럼 여기 8 빼기 x네. 그럼 얘가 8 빼기 x라고 이렇게 모든 걸 도형에 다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같은 게 보여요. 이렇게. 알겠지? 같은 거 찾는 거야. 이런 습관이 안 들었으면 접는 문제 잘 못 푼다. 실제 나왔을 때. 알겠지? 같은 거 찾으세요. 넓이 구한다. 문제에서 이 빗금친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8 빼기 x인데 높이는 a죠. 그 결과가 몇이 돼야 된다? 10이 돼야 된대. 그리고 우리가 사용한 건 얘도 a죠? 하나 더. 문자가 두 개 썼으면 식을 두 개 만들어야 돼. 부정방식 아닌 이상. 당연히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겠지. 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a제곱입니다. 됐나?
4차. 마음에 안 드네. <clears throat> 전개합시다. <clears throat> 64 빼기 16x 플러스 x제곱은 x제곱 플러스 a제곱. <clears throat> 그러면 16x는 64 빼기 a제곱. 그래서 x는 8분의 64 빼기 a제곱이라고 나옵니다. 이거에다 집어넣어서 a에 대한 3차 방정식 풀면 되겠네. 8 빼기 x 곱하기 a가 20입니다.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8 빼기 8분의 64 빼기 a제곱 16이다. 왜 갑자기 8로 바뀌었어? 16, 16, 16. 곱하기 a가 20. 따로따로 쓸게. 따로따로 쓰면 8 마이너스 계산하면 몇이냐? 3가 16a제곱에 a가 20. 그럼 4니까 곱해 나가면 4a. 16의 a세제곱은 20. 그럼 a세제곱 16 곱하면 64a. 16 곱하면 320이네. 이렇게 해서 3차 방정식 나와. 이건 어쩔 수 없이 노가다로 그냥 찾아야 돼. A가 1은 아니고 2도 아니고 아직 멀었네. 320 가려면. 3은 당연히 아니겠지? 짝수가 아니니까. 4? 얘다 4 넣어볼까? 64, 4, 4, 4, 16, 256. 어? 320 딱 맞네. 이렇게 찾으면 돼. 맞지? A값 4. 괜찮죠? 이렇게 푸시면 돼요. 나머지 노멀까지 안 하신 분 해오시고 다음 시간 질문 받을게. 노멀.